LG창업주 고 구인회 회장의 경영철학. 첫째, 고생을 모르는 사람은 칼날 없는 칼이나 다름없다. 둘째, 사람이 기쁘게 만나기는 쉽다. 그러나 기쁘게 헤어지기는 어렵다. 만나면 되도록 헤어지지 말아야 하고 할 수 없이 헤어지게 되더라도 웃으면서 헤어지도록 하라. 헤어진 뒤 등을 돌리고 사는 것은 졸장부의 짓이다. 셋째, 가치 있는 일에 대해서는 돈을 쓸 줄 아는 지혜가 필요하다. 넷째, 돈을 버는 것이 기업의 속성이라 하지만 물고기가 물을 떠나서는 살 수 없듯 기업이 몸담고 있는 사회와 나아가서는 나라의 백년대계에 보탬이 되는 것이어야 한다. 그러기 위해서는 돈을 벌면서도 동시에 사회에 도움이 되는 일을 찾아야 한다. 그것이 영속적으로 대성하는 비결이다. 다섯째, 남이 미처 안 하는 것을 선택하라. 일단 착수하면 과감히 밀고 나가라. 성공해도 거기에 머물지 말고 그보다 한 단계 높은 것에 도전하라.